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우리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와 경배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 예배하는 주일이네요. 2022년 9월 4일 에스겔 33장에서 35장의 말씀으로 오늘 하루 성경 읽는 분량을 삼겠습니다. 1년의 성경 일독하는 프로그램 꿀송이보약큐티를 시작합니다. 에스겔 35장은 이스라엘의 원수인 에돔의 멸망을 예언하는 장입니다. 그런데 에스겔 35장에 에돔의 멸망이 처음 나오는 것은 에스겔서가 아니고요. 에스겔서의 25장에도 이미 에돔의 멸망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에스겔 25장 12절에서 13절에 나와 있습니다. 에돔의 남쪽인 데만에서부터 북쪽 끝인 드단까지 황무지가 되리라. 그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에서의 후손으로 이루어진 나라 에돔은 아말렉과 함께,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의 최고의 참 원수가 아말렉과 에돔입니다. 우리는 에스겔 35장을 읽으면서 한 가지 질문을 떠올리게 됩니다. 에스겔 25장에서 이미 에돔의 멸망이 예언되었는데 왜 에스겔 35장에서 또 에돔의 멸망을 예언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에스겔 33장 이후의 주제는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겠다는 이스라엘의 회복에 전체적으로 문맥이 집중되어 있는데 왜 에돔의 멸망을 이스라엘의 회복을 말씀하시는 가운데 다시 끼워 넣으셔서 또 언급을 하는 것일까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해답은 에돔의 멸망과 이스라엘의 회복을 하나님이 선명하게 비교하고 싶으신 거죠.
이스라엘도 죄를 지었고 에돔도 죄를 지어서 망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을 향해서는 하나님이 심판 후에 꼭 회복을 말씀하시지만 에돔은 회복이 없습니다. 에돔은 한때 이스라엘과 유다 두 나라가 망해서 그것이 자기 차지가 될 거라고 좋아했었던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에스겔 35장 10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네가 말하기를, 에돔이죠. 이 두 민족과 이 두 민족은 이스라엘과 유다죠. 이 두 땅은 다 내게로 돌아와서 내 기업이 되리라 하였도다. <laughs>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먹히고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망했을 때 그 에돔은 손뼉을 치고 좋아하면서 저 두 나라는 우리가 삼켜야지, 내 기업이 될 거야, 그런 소리를 하고 좋아했다 이거죠. 근데 그 뒤에 말씀이 무서운 거죠. 그러나 나 여호와가 거기 있었느니라. 이 말씀이 정말 무서운 거죠. 그들이 그렇게 이스라엘과 유다의 멸망을 좋아하면서 그들은 우리 것 될 거야 할 때에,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그들이 그런 말을 하고 깨방정을 떨 때 하나님이 거기 계셨다. The Lord was there. 하나님이 거기 계셨다. 이거 진짜 여러분이 저처럼 시방 볼펜을 가지고 성경 공부하고 계시면 그러나 나 여호와가 거기 있었느니라, 여기에 밑줄 동글뱅이를 사정없이 쳐놓으세요. 너무너무 중요한 참 우리의 폐부를 찌르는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이 그렇게 교만한 말을 할 때에 남의 나라가 망했는데 저 박수를 치고 좋아하면서 저 나라 내 것 될 거야 할 때에 하나님이 거기 계셔서 그들의 말을 다 들으시고 그들의 모습을 보셨다. 그러나 나 여호와가 거기 있었느니라. 그들이 하는 말을 다 듣고 계신 거죠. 그들이 한 말은 하나님의 귀에 거슬리는 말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대적하는 말이었죠. 왜냐하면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겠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셨고 그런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에돔은 오히려 하나님이 틀렸다고 대드는 거나 똑같은 거죠. 에스겔 35장 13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대적하여, 하나님을 대적하여 입으로 자랑하고 교만하고 하나님을 대적하여 여러 가지로 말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나님이 다 들으신 거죠. 하나님이 다 들으신 거죠. 히스기야 왕 때 그 랍사게가 공격을 해가지고 예루살렘을 삼키기 직전에 얼마나 교만한 말을 했습니까? 너희들 신 아무 힘도 없어. 우리가 어떤 나라를 공격했을 때 그들이 섬기던 신이 우리나라를 막은 적이 없었어. 너희들 신 헛것이야. 이런 교만한 소리를 하고 참 할 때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랬잖아요. 하나님, 저들이 무슨 말을 하는 거 다 하나님 들으셨죠? 하나님 역사하옵소서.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역사해서 18만 5천의 그 군대가 하루 저녁에 죽어버리고 하나님이 그들을 패퇴시켜버렸잖아요. 너희가 나를 대적하여 입으로 자랑하며 나를 대적하여 여러 가지로 말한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나님을 대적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이 교만한 자는 처리를 하십니다. 교만한 자는 하나님이 처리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하나님이 쓰시는 왜 이스라엘과 남유다의 그 채찍에 맞고 멸망을 당할 때 같이 슬퍼하고 가슴 아파하지는 못할 망정 왜 그것을 깨춤을 추고 좋아하고 아 저들은 이제 우리 걸 될 거야 하고 그런 참 거만한 소리를 하고 그런 자세를 갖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에돔을 멸하신다고 회복이 없는 말씀을 선포하시잖아요. 참 에돔 같은 사람들이 교회에 가끔 섞여 있어요. 내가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교인들을 내가 축복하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도와주기는 못할 망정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을 막 욕하고 비난하고 안 좋은 것만 굳이 그렇게 부정적인 것만 찾아서 막 안 좋다 그랬었고 그런 사람, 에돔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다 거기 계시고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다 아시고 내가 입에서 뭔 말을 하기 전에 뭔 말을 하실지도 다 아셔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하면서 남을 축복하고 좋은 말을 하고 늘 그렇게 살아야지. 함부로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종들, 하나님이 쓰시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너무 쉽게 비난하는 것을, 부정적으로 말하는 것을 참 조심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에돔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영원히 일어나지 못할 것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에돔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결정타를 맞고 휘청거리더니 헬라 제국의 알렉산더 대왕에게 정복당해서 망했습니다. 그리고 에돔은 하스모니안 유다 왕조 때에, 이스라엘 왕조 때에 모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로 편입이 됩니다. 결국 에돔은 자기 나라의 정체성을 상실하고 인류 역사의 무대에서 완전히 사라지고 만 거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시던 그 하나님의 말씀이 어찌 그렇게 역사가 흐르니까 그대로 이루어지는지, 하나님 말씀은 정말 놀랍고 경이로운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천지는 없어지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없어지지 않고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에돔과 이스라엘은 똑같이 죄를 지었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에돔은 완전히 망했고 이스라엘은 회복됩니다. 에스겔 35장이 에돔의 영원한 멸망을 예언한 장이라고 한다면 에스겔 36장은 이스라엘은 심판을 받지만 다시 회복된다 하는 내용이 내일 읽으면 나옵니다. 에스겔 35장 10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다. 네가 말하기를 이 두 민족과 이 두 땅은 다 내게로 돌아와서 내 기업이 되리라. 완마? 그게 아니라 거꾸로 나중에 보니까 에돔이 이스라엘의 기업이 되고 말았죠. 그러나 나 여호와가 거기 있었느니라. 히브리어로 나 여호와가 거기 있었느니라 하는 말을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 삼마, 여호와 삼마. 여호와께서 거기 계신다. 이거 같이 성경 공부하시는 분들이 이런 대답을 착착 할 수 있는 분들은 몇 년 동안 같이 시방 계속 성경을 1년에 1독씩 같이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공부하시는 분들입니다.
하루에 한 700명 정도가 요즘 평균적으로 조회를 하니까 <laughs> 한 반에 20명의 성경 공부반이라면은, 예? 한 35개 반이, 35반이 <laughs> 성경 공부반이 있는 거죠. 35개 반에서 한 반에 20명씩 매일같이 열심히 성경 공부하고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사니까, 이 우리 꿀송이 보약 큐티 성경 공부반이 참 대단한 거죠. 네. 그래서 저 교회 다니는 사람들한테 물어보십시오. 여호와가 거기 계신다. 이걸 히브리어로 뭐라고 합니까? 성경 공부를 안 하는 사람은 잘 몰라요. 그게 뭐돼요? 여호와 삼마. 얼마나 은혜스러운 이 말인지 모르겠어요. 여호와 삼마. 여호와께서 거기 계신다. 하나님의 이름 가운데서 에스겔서에만 나오는 이름이 뭐냐? 그게 여호와 삼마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쓰러질 때 에돔 족속이 즐거워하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비웃었지만 하나님이 거기 계셨습니다. 여러분이 주님이 사랑하는 사람들 힘들 때 어려울 때 비난하고 안 좋은 소리 한 거 여호와 삼마 하나님이 거기 계셔서 다 듣고 보고 있어요. 예, 그러지 마시기 바랍니다. 남을 축복하시고 남에게 위로를 주시고 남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그러셔야 하나님께서 기이 보시고 다 갚아주시고 축복하시죠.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돌보시는 이스라엘과 유다를 그들이 어떻게 차지한단 말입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예, 가나안 땅은 여호와 삼마의 은혜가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는 거죠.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심판할 때가 있지만은 또 고토에서 회복시키시고, 예, 그렇지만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회복이라는 단어가 없다는 것이 완전히 비교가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섬기는 교회가 약하고 힘이 없고 때로는 참 연약해서 넘어질 때도 있고 교회가 부족한 거 있지만은, 예, 그래도 하나님이 주의 교회를 그 오른손으로 붙잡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잘나서가 아닙니다. 예, 순천 오정동에 있는 우리 선교 헌신교회 개척교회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 저희가 아프리카에서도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교회라도 하나님이 거기 계시는 줄 믿습니다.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이 주의 교회를 위해서 또 아름다운 일을, 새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님의 교회, 주의 몸된 교회, 피 묻은 주의 십자가, 그 주의 교회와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은 교회에 계시며 진리를 보존하시고 성령을 부어주시고 악한 사탄의 공격에서 주의 교회와 주의 백성들을 오늘도 보호하고 계십니다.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 오늘 이 여호와 삼마의 하나님을 에스겔서를 읽으시면서 꼭 마음에 새기고 붙잡고 기억하시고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에스겔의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이 48장 35절입니다. 그 에스겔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이 여호와 삼마로 끝나잖아요. 그 사면의 도합이 1만 8천 척이라. 그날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새 예루살렘, 하나님이 임재해 계시는 그 새 성전, 우리 주 예수님이 재림하여 오셔서 우리를 영원히 1000년 동안 다스릴 그 주님의 그 새 예루살렘, 그곳이 여호와 삼마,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과 함께 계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자기 백성의 눈에 눈물을 다 제거하여 주시고 자기 백성과 함께 우리를 다스리며, 사실 주님이 다스릴 그 새 예루살렘 성이 여호와 삼마, 하나님이 거기 계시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 정말 에스겔서를 들어가서 읽다 보니 어렵게만 느껴지던 에스겔서지만 얼마나 또 꿀같이 달고 오묘한 하나님의 말씀들이 그 속에 숨겨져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달고 오묘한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먹여주시고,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이 땅에 살아갈 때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위험 속에서도, 어떤 우리 마음을 억누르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여호와 삼마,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임마누엘, 주님이 거기 계심을 알고 주님의 보호를 믿게 하시고 주님의 임재를 생각하고 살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임재를 늘 생각하고 연습하고 살았던 로렌스 형제처럼 오늘 우리가 누구를 만나든지 어디서 뭘 하든지 여호와 삼마, 하나님이 거기 계신다, 이 생각을 하고 용기를 얻고 담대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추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